와, 산방산.
와,
안녕하세요. 애월부부입니다.
이 길을 갈 때 무슨 산방산?
오늘은 멋진 산방산을 바라보며 서귀포로 향합니다.
제주 살면서 산방산을 보고 와를 안 하신다. 떠나세요. 육지로 떠나세요.
어.
어, 산방산은 그냥 산방산입니다.
처음 산방산을 봤을 때의 그 영험한 기운은 아직도 잊지 못하고
못 하겠어.
날씨가 맑아도 산방산이고 날씨가 흐려도 산방산이고
있습니다. 근육질의 탐라국 수호장수 같은 그 단단한 형세가 오늘도 여전합니다.
환상의 섬이라고 그러죠. 살아보세요. 가끔씩 환장의 섬이 됩니다.
겨울철 바람 부는 날.
예. 그 환장하는 제주도의 날씨, 분위기를 느끼는 사람만이 제주도에 살 가치가 있습니다.
환상의 섬, 아니 환장의 섬 제주를 사랑해서 저희 부부는 오늘도 달립니다.
좋잖아.
저희는 진심으로 제주도가 좋습니다.
심심하지 않은 날씨야.
예, 정말 제주도 좋습니다.
참 신기하게도 제주시에서 서귀포시 경계를 넘자마자 날씨와 분위기가 확 바뀐답니다.
음, 맞아요. 지금도 조금 지나면 수목이 형태가 변할 겁니다. 그리고 분위기가 바뀔 겁니다.
서귀포로 넘어오니 참 평화롭고 따뜻한 풍경입니다.
이게 서귀포 분위기. 예, 동백꽃이 예쁘게.
꽃이 피어 있고 야자수도 많고 이쪽으로 오면 완전 서귀포 분위기.
저기 산방산이 보이고 이쪽으로는 안덕계곡 가는 곳입니다.
산산이 너무 멋지다.
여기는 대평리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아름다운 안덕면 대평리입니다. 오늘은 대평포구와 박수기정 쪽으로 갑니다.
주변 카페 사장님이 말씀하시기를 예전에 제주도 도민들이 소풍 올 때 이쪽 대평리로 많이 왔다고 합니다. 그만큼 대평리 마을 자체가 아름답고
제주에서의 드라이브는 힐링 그 자체입니다. 특히 대평리 넘어가는 이 길은 정말 멋집니다.
이곳이 제주입니다.
이 동네도 되게 살기 좋아.
어,
군산 오름이라고 하면 맞지 않는 말이래.
음, 음,
산자 오름이 산이잖아. 그러니까 군오름 하든가 또 다른 이름이 있어.
음, 굴매 오름.
굴매오름. 음,
참고로 아내는 지금 동쪽에 살 때 오름을 한 스물 몇 군데를 어,
오름 깨기 하고 있고 한 서른 군데 갔어.
제주에는 삼백육십여 개의 오름이 있습니다.
애월 때 서쪽으로 왔었는데 오름을 많이 못 갔어요.
날씨가 따뜻해지는 삼월부터는 저희 부부도 오름 투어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와, 커브길을 팍 도니까 한라산이 팍 나타났어.
저기 한라산 보입니다. 어, 한라산이 커브를 도니까 눈이 쌓인 한라산이 깨끗하게 보입니다, 지금.
오, 너무 이쁘다.
이쪽 고갯길 드라이브가 대평리의 멋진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로 싹 돌면 바다가 보입니다.
한라산도 아름답게 보이고 커브길을 돌면 먼바다 모습도 눈앞에 펼쳐집니다.
눈이 온 것 같아요. 유채꽃이
신기하구나, 아빠.
오늘도 저희랑 같이 제주 구경을 해보실까요?
한겨울 같은 날씨인데, 기온인데.
여기는 안덕면 대평리입니다. 여기가 대평포구 가는 길에 있는 카페인데 소금빵이 천 원이랍니다. 대평리, 대평포구를 찾아가다가 소금빵이 천 원, 도도카페
정도가.
브런치까지 같이 합니다. 나? 라떼. <laughs> 소품들이 예쁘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창가로 바로 박수기정이 바로 보입니다.
햇살이 따뜻하니까 바람 밖이 안 추워 보여.
어, 안 추워. 밖엔 추워 근데.
음.
여기가 어디라고요?
대평리가 제주말로 난더르거든. 난더르.
난드르.
어, 그래서 용왕이 용왕 아들이 여기서 공부를 했어. 그래서 용왕 난더르라고 한대.
아, 이쪽으로 들어오면 이 사이사이로 펜션도 많고 고깃집, 음식점 참 많습니다. 이쪽에서 숙박을 하시는 분들은 걸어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박수기정입니다. 저는 여기 주차하고 걸어서 움직일 겁니다.
박수기정 너무 멋있는데? 근데 박수기정에 대해서 박수기정이 뭔지 설명해 줄까?
아까 설명해 주세요.
어, 박수가 바가지로 퍼먹는 샘물이란 뜻이거든.
어, 어,
기정은 기암절벽이야.
음,
그래서 합해가지고 박수기정, 샘물, 바가지로 퍼먹는 샘물이 흐르는 절벽.
기정, 음,
어, 그런 뜻이거든. 그 박수기정이 왜 저- 생겼는지 이 동네에 전설이 있어. 이 동네가 대평이잖아.
전설 있어? 어,
난더르라고 하거든.
어,
제주말로. 용왕난더르라고 해.
어,
용왕님 아들이 여기 와서 유명한 스승님이 있어가지고 이 동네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
음,
그 공부를 하는데 계속 물소, 물소리가 계속 많이 들리는 거야.
음,
그래서 삼 년 동안 공부를 마치고 이제 떠나면서 스승님한테 고마우니까 소원 하나를 말씀을 하시면 들어주겠다 그렇게 말했어.
음,
그러니까 스, 스, 스승님이 소원이 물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서 공부에 방해가 되니 물소리가 좀 들리지 않도록 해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용왕 아들이 박수기정을 세워서 차란할 수 있는 언덕을 만들고 그 동쪽 뒤로는 군산을 만들었어.
음, 어. 그래서 군산이 생긴 거구나.
어, 그 뒤로 이제 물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이런 전설이 어, 있는 도- 동네야.
아하.
그래서 박수기정은 멀리서 보는 게 여, 여기쯤에서 보는 게 가장 아름답고 석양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야.
그렇지. 석양이 아름답다 그러더라고.
음.
와, 그 박수기정 그 위에는 사유지래. 저 위에가 언덕이.
어, 사유지에서 못 들어가게 하겠네.
어, 못 들어가게 막아놨다고 하더라고.
올라가. 저기 있는 나폴리 피자가 우리가 팔 년 전에
어, 맞아. 저기를 못 찾았잖아. 팔 년 전에 갔다가 굉장히 피클에, 피클의 맛에 반한 곳이잖아.
맛있는 피클에 반해가지고 화덕으로 만든 피자잖아.
어, 그래서 제주도 와갖고, 어, 거기가 어디지? 거기가 어디지? 우리가 이름을 몰랐잖아. 그냥 막 맛집 찾아간, 막 그 내비게이션 따라갔으니까.
음. 박수기정을 배경으로 멋지다.
어, 박수기정. 저 뒤쪽은 형제섬. 저기 바위가, 어, 형제섬이고, 저 배 있잖아.
갈라진 거 형제섬이지. 어, 배 뒤쪽으로 있는 게 가파도,
배 뒤쪽에 가파도, 어, 저쪽에 있는 게 마라도.
어, 저기 있는 게 마라도고, 저기 송악산.
어, 그리고 저기 송악산.
저희는 사실 나폴리 피자, 이 피자집을 찾아서 온 거였죠, 사실.
음, 어, 너무 박수기정인 줄도 몰랐다, 그때는.
어, 그러다가 제주 한바퀴님 영상을 보다가 그 건물을 딱 보는 순간 저긴데?
그 건물을 보이는 거야. 맞아, 맞아. 오늘은 근데 나폴리, 난 피자는 별로 먹고 싶지 않고, 이 동네에 돗갈비라고, 갈비가, 갈비에 진심인 사장님이 갈비를 하는 곳이 있어.
갈비 정말 진심이라고 써놨는데 봄날에 찍은 줄 알겠는데 지금은 이월 달입니다. 카페 루시아 쪽 마당에 이월 달에 유채가 예쁘게 펴 있습니다. 바람은 많이 불고 쌀쌀하지만 사람들도 삼삼오오 모여 사진 찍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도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돌담빵 한 사가보자.
돌담,
돌담 찐빵.
돌담 베이크.
아,
아, 영업하네.
어, 저기 돌담빵을 파네. 시식을 한 해볼까. 쪽파, 파, 음, 그래.
음.
응.
연남동에서 베이글 엠케이비라고 modular식 베이글.
아,
네, 그래서 마늘을 넣는 마늘잼, 아, 마늘 커피, 마늘잼, 마늘 꿀탕.
음. 수고하세요. 음, 베이글 맛있네.
어, 맛있네.
쫄깃쫄깃 쫀득쫀득.
어, 쫀쫀 맛있네.
코스롱한 매움살이 잘도 곱들락하고 요망진 난들어 돌담빵. 코스롱한 내음살이 잘도 굿납죠.
곱고 야무진 대평리 돌담빵.
고소한 냄새가 아주 군침난다.
고소한 냄새가 아주 군침 난다. 이 뜻이랍니다.
어, 음, 맛있다.
맛있어서 어, 한 두어 개 샀습니다.
나 대평리를 좋아하게 됐 것 같아.
나도. <laughs>
<laughs> 여기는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영업.
이탈리아, 이탈리아 정통 화덕피자 나폴리 스타일이라는데 바람이 바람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호텔도 같이 해. 음. 어, 걸어갈 수가 없어.
어, 그냥 바람이 우리한테만 오는 줄 알아.
어, 바람에 떠밀려. 여기까지 돼지고기 냄새가 나는데?
고기 냄새가 막 납니다.
어,
포차도 있고 헬센터도 있고 이로 커피숍도 있고 냄새가 진동을 한다.
음,
명호 돗갈비,
호 독갈비.
만원갈비랑 돗, 돗갈비가
어, 어, 그래, 도.
돼지갈비인가 보다. 어, 명호 돗갈비를 사시는 고객님들.
음, 도시 돼지잖아. 두 명요. 예. 저는 먹고, 음, 어, 갓김치랑 쪽파김치.
몸국이야? 어, 갓김치 아니야? 어, 반찬들 사이드 쪽은 정갈하게 잘 나옵니다. 찍어 먹을 양념도 네 가지.
어, 국도 맛있네. 생갈비.
이 인분에 오백 그램 아니야?
이거를 어떻게 이 인분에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음, 딱 맛이 나는데 먹고.
한 명 구웠고 이제 나머지 한 명 구웁니다. 하늘하고 바다는 땡합니다. 밖에는 많이
음, 맛있다. 멜젓하고 약간 좀 다른 것 같은데.
다른 것 같아.
음,
여기다 찍어 먹어야지. 와사비에다 찍어 먹어.
다 맞는 거야.
한 입 크게 딱 물어봐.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지? 노른자 안 터지겠네.
노른자를 안 터뜨리고 나는 먹어볼 거야.
아, 그래?
아,
이 고사리 비빔밥입니다.
음, 안 먹고, 비, 안 넣고 비벼보고 싶, 먹고 보려고 했지.
음, 여기 고사리 볶음밥인데 약간 액젓 같은 게 약간 들어간 느낌이지.
하거든? 음, 약간 무슨 젓갈로, 어, 어, 한 것 같은데 되게 맛있네.
근데 굉장히 맛이 한 입 먹어봤는데 깊은 맛이 났어.
어, 음, 음. 갈비는 뜯어야 제맛이지.
이거 진짜 맛있어.
고사리 볶음밥 정말 너무 맛있어. 자기 남은 줄 알고 끌고 먹으려고 했는데 내가 홀라당 먹었어.
당했어.
<laughs> 내 배가 불러서 숟가락 놨는데 또 손이 가.
아, 고사리 볶음밥하고 요거 오백 그램 이 인분 해가지고 육만 팔천 원.
영수증 리뷰하고 크런키 초콜릿 받았어요.
한 봉지 받았어. 여기 올레 국일 이제 올레 패스 찍는 곳이
네. 찐뽕. 음. 음, 여기가 종점, 올레팔길 종점. 제주 한바퀴님이 여기서 찍고 국일을 갔잖아.
여기서 찍었어. 어, 국일.
어, 국일 가갖고 안덕계곡 어, 그쪽으로, 어, 스탬프 여기 콩 찍고,
어, 글로 넘어간 거야. 어, 여기가 제주 올레 구코스 시작점, 대평포구점.
어, 여기, 아, 여기 써놨네.
어,
내가 한 말을 여기에 다 써놓았군요.
박수기정이 살짝 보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지금 해가 지기 전인데
여기 봐. 해녀 그림이다. 해녀들이 그림 예쁘네.
그러네.
이렇게 속속 들어가 있는데 기-, 요렇게 그림을 넣어 놓으니까 되게 예쁘다.
어, 좋네.
어, 너무 예쁘다.
박수기정 옆으로 지는 해가 구름에 가려서 살짝 비치고.
박수기정은 멀리서 봐야 제맛이야.
어. 박수기정 앞으로 올레 국일.
응. 이렇게 국일로 가는 거지. 어우, 멋있다.